공감은 다른 사람의 눈으로 보고 다른 사람의 귀로 듣고 또 다른 사람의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다 라고 오스트리아의 의사이자 정신의학자, 심리학자인 알프레드 아들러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눈과 귀와 마음이 많으면 많을수록 공감도 더 커지는 거겠죠. 여기 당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보고 듣고 마음으로 느끼는 공감 멘토가 한 명도 아니고 여섯 명이나 모여 있습니다.
아유, 더 살아? 아님 말아?
제이의 결혼전쟁 황혼 공감 토크쇼 살까 말까!
말까! 안녕하세요, 박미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성규입니다.
네.
자, 오늘도 사연자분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좋은 말씀 나눠주실 더블 special 엠씨 윤영미, 황능준 부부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살까말까의 자랑이죠. 스페셜 공감 멘토 김한빛 변호사님 그리고 양나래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밸런스 게임 많이 해보셨어요?
해봤죠?
예, 예, 알죠, 뭔지.
예, 해봤죠.
네.
예.
이 자리를 빌려서 한번 간단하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아이스 브레이킹이라 생각하시고
아, 그래요? 음. 음.
네.
배우자가 바람 피우고 용서받기, 그리고 내가 바람 피우고 용서받기.
아, 예.
<laughs> 하나를 어쩔 수 없이 골라야 된다면?
생소하시죠? 예.
내가 바람 피우고 용서받기. 그게 낫겠지.
뭐?
왜요, 왜요?
다른 여자가 당신은 필요한 거야, 지금?
아니,
<laughs>
아니, 내가 하는 게 낫지 차라리 배우자가 하는 거 열받지 않겠어요?
어,
아, 내로남불.
<laughs> 정말 내로남불. 야, 뭐 어떠세요, 두 분은?
어.
네.
어.
어, 저는 배우자가 바람피고 용서받기.
헉!
어.
왜요, 왜요, 왜요?
왜?
배우자가 바람피면 차라리 제가 마음속에서 정리가 될 텐데 음. 제가 바람피면 이 죄책감을 계속 갖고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헉!
어, 너무 착하다.
어, 멋있다.
예.
저는 제가 비우고 용서받을래요. <laughs> 왜냐면 저는 배우자가 바람 피운 걸 알게 됐을 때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음.
내가 말로는 그래 용서할게 하는데 스스로 아, 또
음.
음,
만나면 어떡하지? 불안하고 계속 생각나고
불안하고. 음.
맞아.
스스로 자존감이 너무 떨어질 것 같아요. 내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바람을 폈을까?
그래요.
이 생각 때문에 너무 힘들 것
음.
본인이 바람 피는 거예요.
같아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죠.
난 내가 바람, 난 내가 바람 피고 용서받기.
왜냐면?
왜냐면?
어, 왜요?
내가 바람 펴도 남편, 우리 남편은 용서할 것 같아요. 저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 있어요.
와!
아, 진짜요?
네.
어.
어.
아닌가?
차라리 제가 용서를 하는 게 낫겠지.
어.
어, 야, 합의 보신 거예요.
천생연분입니다.
예.
<laughs> 나 핀다?
근데 뭐 필 사람 있겠어요.
근데 두 분 다 서로 내가 바람 피고 용서받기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laughs> 서로 서로
아, 서로
서로 용서해 주겠죠.
<laughs> 네, 그러니까 서로
피우겠다는 건가?
예, 예.
피우겠다.
서로 피우겠다는
어.
장성규 씨는?
건가? 이거.
저도 저는 약간 내로남불이 약간 본능이라 생각이 들어서 내가 바람 피우고 용서받고 싶지만 지금 좀 생각을 해보면 아내가 너무 저 때문에 고생이 많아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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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아내에게 좀 그런 즐거움이 한 번쯤 있었으면 좋겠다.
어, 뭐야.
네. 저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누리고 즐기고 있는데 아내가 너무 고생 많으니까 한 번쯤은 이런
어, 어, 어.
용서해 준다.
기회는, 그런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
어, 바람 피는 게 즐기는 거다.
그런다고 해서 아내가, 아내가 뭔가 뿌리째 바뀔 사람은 아닌 것
어떡해요?
아,
같아서
아, 어.
살짝? 응, 살짝군.
잠깐 다녀와.
어, 근간에는 엄청난 신뢰가 있네.
아이고. 어, 그럼요. 그런
자,
어, 너무
사람이죠.
전 두 분께 궁금한 거 하나 물어봐도 돼요?
부럽다. <laughs>
아, 뭐.
밸런스 게임. 말 없이 스킨십만 하기 대 스킨십 없이 말만 하기.
난 스킨십 없이 말만 하기가 더 좋아.
어, 진짜요?
남편분은?
전 스킨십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두 분이 잘 안 맞으시네.
내가 워낙 안 해주기 때문에.
안 맞으셔.
동상이몽이야. 아, 동상이몽.
그러면 다음 생에도 지금의 배우자 만나기 대 천억 받기.
천억 받기지 당연히 그 무슨 물어봐요 그런 거를.
자, 어떻습니까?
아, 고민됩니다 지금. 잠깐 고민됐는데 그냥 저는
어, 고민되신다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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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전 다음 생에 뭐 아내를 만나야죠. 누가 이 사람 데려가겠어요? 저 아니면 데려갈 사람이 없어요.
우리 선배님은 어떠세요?
다음 생에도 배우자 만나기.
에?
이 아무도 안 믿는 분위기 뭐예요? 지금 눈치 이 스튜디오에서.
진짜예요? 응.
저는 돈 천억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기 때문에.
아, 이미 있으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에이, 네.
그럼 장성규 씨는?
아, 저는 천억을 받을 것 같아요.
어.
천억, 천억을 받고
처음 봐서 뭐 하려고?
할 거 많지.
이 사람이랑 결혼할 것 같아요.
에이, 그럼 밸런스 게임이
에이, 그건 뭐
재미없다.
아니지.
말도 안 돼.
이 사람이랑 죽어도 못 만나. 평생 만날
네.
만날 수가 없다.
수가 없어요. 지금의 사랑하는 아내를 만날 수가 없어.
그렇다면 천억 받기. <laughs> 유미야, 미안해!
돈에 장사 없어요.
<laughs> 천억은 너무 크다.
<laughs>
천억 크지. 천억.
아니 원 없이 한번 써보고
그러니까.
와, 생각만 해도.
싶다 진짜.
예.
어, 이번 생에 못 써본 돈 원 없이 한번 천억 써보고 싶다.
그러니까 그 원 없이 천억을 쓰고 죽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아, 천, 천억을 어떻게 써야 돼? 하루에 얼마씩 써야 돼요?
와, 어떤 돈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은행, 은행에만 넣어도 이자가 얼마예요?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어, 진짜,
<laughs> 아니, 왜 침까지 흘리세요?
나도 천억인가 봐.
진짜 상상만 해도 즐겁다.
어, 즐겁다.
즐거워.
자, 근데 말이죠. 이번 게 마지막이거든요.
음.
지금까지는 좀 웃으려고 이야기한 거지만 이번엔 좀 약간 슬픈 내용입니다. 배우자가 아픈 사실을 숨겨서 내가 모르기.
음.
음.
내가 아픈 사실을 숨겨서 배우자 모르기.
나는 배우자가 아픈 사실을 숨겨서 내가 모르기가 더 나은 것 같아.
어, 왜요?
내가 늘 아프다고 해도 우리 남편은 전혀 예, 거기에 신경 안 쓰기 때문에.
복수, 복수.
어차피 모를 거 그냥.
복수.
<laughs> 그냥 예.
어떠세요?
저는 내가 아픈 사실을 숨겨서 배우자가 모르는 게,
왜요?
어, 왜요?
제가 혼자서 아파야지 배우자까지 제 아픔을 나눌 수는 없잖아요. 그냥 뭐 어차피
어.
근데 당신 맨날 나한테 아프다 그래. 내가 아프다 하면 자기는 더 아프다 그러고 항상.
아, 그거 아픈 거, 아픈 건 요만큼이고 사실 아, 더 속으로는 이만큼 아파요.
이 밸런스 게임 할수록 두 분이 참 많이 다르다.
<laughs> 진짜.
<laughs> 다르다라는 게, 예.
달라요, 오래 삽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참 다르다.
예.
아,
예.
사실 이 살까말까 열한 번째 사연이 조금 무거운 내용이라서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려고 재밌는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음.
밸런스 게임 마지막 항목과 연관 있는 내용입니다. 배우자가 아픈 걸 숨겼다는 사실을 알게 된 어떤 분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다고 하는데요.
네, 자, 어떤 사연인지 만나보시죠.